여러분 안녕하세요.
러쉬 누가 갈래요, 러쉬?
그 잼민님이 일단 능력이 있을 거예요.
오.
우리 여기서 닌자 브릿지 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?
어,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 어, 우리 팀, 우리 팀 망한 듯?
<laughs>
이 팀 탈 수 있나?
아, 그, 리셋됐다.
뭐야? 팀이다.
야, 레드팀 오세요, 레드팀.
갓팀이다.
저희 팀 빼만 레드예요.
아, 갓팀이다. 떨어졌어요. 저 지금,
와, 뒷땅 깠어.
그, 그 몽골몽골인가?
어, <laughs> 망글동글.
아니야, 앙글몽골. 어, 님부 가능해요? 아, 진짜?
바로 바로.
<laughs> 이런 거 가지고 좋아할 줄 몰랐네.
이 집에서 잠수타고 하는 좋은 것 같아요.
어, 뭐야, 뭐야. 녹색 팀 무슨.
단체로 방어나 할까요? 러시아
단체로
<laughs>
재밌어요.
방어합시다.
아무래도 그래야 될 것 같은데.
아, 에메랄드 먹고 올게요.
예.
너무 착해가지고 너무 착하고.
살아서 돌아와요.
<laughs>
얘들아, 나도, 나도 이제 나갑시다.
근데 누가 오는데요?
와요, 와요?
오.
더 오는 것 같은데, 한 명 더 오는 것 같은데. 룰루루루. 어,
야, 막 설치하기.
얌?
아.
얌? 뭐야, 고인물인데?
아.
얌, 얌.
어, 씨. 아, 온다, 온다. 지금 몇 명 왔어요?
오이품.
지, 몰라요? 지금 한 명 더 온다, 한 명 더 온다, 한 명 더 온다.
노란색 오잖아. 노란색이 잘하나 보다. 아.
아, 노란색 고인물이네. 이거 밸런스 패치 안 하나요, 이거?
그냥
저거.
레어티 학살 먼저? <laughs>
멈춰.
노란색은 일 점 일칠 점으로 들어가야 되죠.
근데 일 점 일칠로 들어와도 딱히 달라진 거 없을 것 같은데?
같아요.
누가 살아설래요? 저는 일단은 음,
아! 아, 아, 왜 자꾸 나 떨어지지? 나 연습을 안 해서 그런가?
맞아요.
잘 저도 못해요. 왜 잘 떨어져?
아, 다 같이 못해서 다행이긴 한데. <laughs>
근데 어차피 돈 없어서.
잠시만! 쟤 노란색이구나! <laughs> 갑자기 우리 팀인 줄 알았어.
아니, 뭐 하세요?
죽였어요.
근데
기습해서.
어딨어요, 노란색? 아니, 노란색.
죽였어요, 제가.
아, 나이스.
잘했어요.
잘했죠?
아니요.
잘했어요. 아주 잘했어.
아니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야?
혹시
다른 팀에서 들리는 환청이.
그 어디지?
오!
두 명이서 설마 한 명한테 걸리겠어.
오, 잼민 잘해.
오, 오, 그 잘해. 역시, 역시.
킬은 내꺼. <laughs> 아!
아.
어?
에?
야, 파랑 온다, 파랑 온다, 파랑 온다.
어, 파랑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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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랑하요.
내가 막아!
자, 내가,
근데 방어가 견고해서 그 정도는
어, 어, 나 죽을 뻔했는데, 다행이네. <laughs> 어우.
와, 왜 이렇게 잘해?
아깝다.
아이, 아이, 아, 아까우면 안 되죠.
팀, 넣어놨어요. 보세요.
에메랄드. 이거 블루 온다, 블루 온다, 블루 온다.
블루, 블루, 블루?
블루.
네네네.
오.
근데
살았는데요?
오,
뭐 잡았어요.
오.
오.
동기어진.
인간 자살.
부분에 우리 팀가.
어, 뭐야, 블루 또 오네.
어, 옐로우도 와요.
옐로우도 와요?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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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아, 그러면 블루는 제가 어떻게든 막아볼게요.
옐로우 어디 갔어?
아야.
됐다.
아.
일로와.
어, 됐다, 됐다. 예, 지금, 지금 여, 제가 몇 개 먹어놨어요. 블루, 이거 밑에 블루 아니야, 이거?
음, 그럼 집도 빨리.
어, 누가 이거 다 부숴.
맞다, 나. 여기 와, 쫓아가.
누나 없어요.
블루 또 오는 것 같은데? 블루 또 온다, 블루 또 온다.
돈이 없어요.
아, 다른 거 사야 되나?
예, 아, 활을 사, 활을.
다른 거 사고.
말?
차라리 다 했어?
어, 뭐야!
어?
뭐야?
역시 올 줄 알았어.
네.
여러분, 잘 좀 막아봐봐. 야, 여기 아니면 갈 데 없잖아. <laughs>
오, 오, 아! 인생. 뭐야, 주민이 혼자 남았네? 그냥 죽으세요. <laughs> 그냥
그냥
아!
죽어요.
자살하세요.
야, 이거 못 살아, 못 살아, 이거 못 살아.
피해를 줄 바에는 그냥 자살.
아! <laughs> 우리 팀 멸망.
웬만하면 다 가잖아요.
아, 우리 다 죽었어. 어, 이거를? 이거?
어, 뭐야, 이거, 이건, 뭐야.
아, 놀래! 깜짝이야. 아!
뭐 하고 계셨는지 모르겠지만, 안녕.
와, 죽은 자의 권한으로.
아, 게임 끝났네. <laughs>
주늅님. 안녕하세요, 주늅.
진짜 오늘 지팀 됐어?
그죠?